그래서 지금 백오십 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 내용 전체에 대해서는 내가 지금 설명을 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개괄적인 내용들 하나하나 다 설명을 한다고 하면 너무 말이 좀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차라리 요, 요것들은 일단 요런 것들이 있다 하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고, 어, 밑에 거 여기 point 육십오도 마찬가지인데 요것도 나중에 본편에서 들어갔을 때 그때 확인을 하도록 하고요. 자, 내가 여기에서 딱 한마디만 좀 말씀드릴게요. 음, <clears throat> 수능 어법 문제에서 수능 어법 문제, 그러니까 뭐 선택형이나 밑줄 친 거, 어법상 어색한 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어법 문제에서 많이 나오는 파트가 여기 부사절 접속사에도 들어가게 되는데, 이 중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그 문법 파트가 어디냐면요. 동그라미만 좀 일단 치시기 바랍니다. 원인, 양보대조, 그 다음에 어, 때 중에서 동시 동작을 나타내는 표현. 요 세 가지가 어법 문제로 많이 출제가 됩니다. 실제로 어떤 책에서는 전마들만 딱 빼잡아 가지고 얘기할 때도 있습니다. 그 내가 찍어 놓은 영상들 중에서 물론 관심은 없으시겠지만 블랙라벨 수능 아 영어 그 내신 어법인가 하는 그 책에 보면요. 그 접속사 파트에서 접속사와 전치사를 구분하는 이런 문제들 많이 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세 놈들은 누구랑 항상 대조돼서 많이 하냐면요. 의미는 똑같은데 전치사 단어를 가지고 이제 의미 차이를, 그러니까 그 구조 차이를 좀 많이 내요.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지금부터 하는 부사절 접속사는 앞에서 했었던 명사절과 마찬가지로 뒤에 명사 동사, 즉 주어 동사가 다 들어갑니다. 하지만 전치사는 동사가 따로 들어가지 않죠. 오직 명사 발악이기 때문에 명사 덩어리만 들어간다 이런 얘기예요. 예를 들면 한 가지만 딱 보여드릴게요. 지금 저기 양보대조 중에서 although라는 단어를 한번 넣어볼게요. 이거를 가지고 음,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비록 현우가 공을 찼다라고 할지라도 뭐 이렇게 해볼게요. 그냥 적지는 마시고 그냥 보세요. 이미 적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고. 자, 이거를 가지고 자, 현우가 그 공을 찼다라 찼음에도 불구하고 또는 찼다 할지라도 골이 되진 못했다. 뒷말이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이거를 가지고 양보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전치사가 뭐가 있냐면은 despite 하는 표현하고 in spite of 하는 표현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거를 가지고 뒤에 있는 말을 의미를 좀 비슷하게 하려, 하려면은 뭐를 하면 되냐면은요. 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현우라는 말을 집어넣고 그냥 kicking이라는 말을 한번 넣어볼게요. Kicking the ball.
그러니까 현우가 그 공을, 그 공을 찾는 것에도 불구하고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 두 말이 전부 다 현우가 공을 찾다는 얘기는 다 똑같아. 그런데 얘는 지금 동사가 들어가 있지만 얘는 앞만 찾아봐도 동사가 없습니다. 선생님, ing 동사 아닙니까? ing 동사 아니라 그랬죠. ing는 동사적 속성이 띄지만은 동사가 아니라 형용사 아니면 명사로 들어가는 건데 얘는 지금 동명사로 지금 쓰인 거예요. 현우가 그 공을 찾다라는 것에도 불구하고 또는 현우가 공을 찾다라는 어떤 내용에도 불구하고 사실에도 불구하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구조 자체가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얘는 서술어 동사가 있는데 얘는 동사가 없는 상태야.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입말을 답할 것이냐 입말을 답할 것이냐 이런 식의 문제라는 거지. 물론 밑줄어법도 마찬가지고. 그게 제일 많이 나옵니다. 제일 많이. 나머지들은 전부 다 내봤자 크게 의미들이 좀 비스무리 해가지고요. 그래서 지금 양보 대조, 그 다음에 원인 이유, 그 다음에 동시동작 저런 것들에 관련한 문제들이 제일 많이 나오는데 어, 이거와 관련된 이야기는 그 다음 파트에서 구체적으로 문장 보면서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일단 제일 핵심이에요. 부사절 접속사는 어법 문제가 전치사랑 대조돼서 많이 나온다 하는 거. 그거를 반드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육십오는 좀 이따가 설명하도록 하고요. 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또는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 뭐 이런 것들 얘기를 많이 하는데 지금 여기에 나오는 거는 전부 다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입니다. 전부 다 때와 관련된 얘기입니다. 자, 때는 그냥 한번 쭉 읽어는 드릴게요. When 뭐뭐 할 때 뭐뭐 할 때마다, before 뭐뭐 전에 뭐뭐 후에, while 뭐뭐 한동안 뭐뭐 하면서, as 뭐뭐 할 때 뭐뭐 하면서 뭐뭐 함에 따라, since 뭐뭐 한 이래로, till until 뭐뭐 할 때까지, once 하자마자 일단 뭐뭐 하면. 그 다음 뒤에 나온 말들도 지금 쭉 나옵니다. 조금 디테일하게 갈게요. 요것만 내가 설명하고 잠깐 쉬겠습니다. 자, when이라는 단어 나왔습니다. 뭐뭐가 뭐뭐 할 때마다라고 얘기할 때 한 거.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뭐뭐 할 때로 해석이 많이 되죠. 임마, 임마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뭐냐면 딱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뒤에 will 사용하지 않는다 하는 거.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 시간이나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는 아무리 미래형이 들어간다 하지라, 할지라도 접속사 will을, 아니, 아니, 뭐, 조동사 will을 잘 쓰지 않는다 하는 거. 네, 죄송합니다. 왜 이렇게 버벅거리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요즘. 음, 요즘 특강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거의 출근, 내가 출근을 거의 아홉 시에 하거든요. 아홉 시에 출근해가지고 수업 준비 싹 다 하고 나면은 열두 시 오십 분부터 특강을 시작해. 금요일은 뭐 열두 시나 열두 시 오십 분, 오십 분부터 특강을 시작하는데 그때부터 해가지고 논스톱으로 쭉 수업을 달리다 보니까 내가 지금 이 말을 하는 게 맞는지 안 맞는지 나도 모르게 버벅거리고 있는 참 희한한 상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가 너무요 금방 지나가는 것 같아요. 끝나고 나면 집에 가서 자요. 수업 준비 또 해야 되는데 자요. 너무 피곤해서. 자고 일어나면 우리 대장님이 아 영어 교육시키라고 여덟 시부터 깨워가지고 여덟 시부터 여덟 시 반까지 영어를 시키라고 이틀 전부터 지금 작심을 했는데 아들이 안 일어나가지고 지금 안 하고 있는 상태인데 나만 일어나고 있는 상태야.
어쨌든 지금 피곤한 상태입니다. 자, 뭐 그렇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before, after는 전혀 신경 쓰지 마세요. 얘는 뜻만 잘 기억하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while 별표입니다. 아까 내가 말씀드렸던 전치사 대조를 얘기할 때 가장 많이 언급되는 게 바로 while입니다. 임마랑 대조해서 많이 언급하는 표현이 바로 전치사로 뭐냐면은 during입니다. during. 뭐뭐 동안. 그래서 during 뒤에는 보통 뭐가 들어가요? 어떤 행사나 아니면 어떤 사건이나 뭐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과 관련된 명사 단어가 들어간다라고 얘기하죠. for는 아닙니다. for는 뒤에 숫자 들어갑니다. 대체적으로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우리가 학교 문법에서 공부할 때는 대체적으로 for는 숫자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as는 뭐 우리가 뭐 말할 거 없습니다. 우리 중학교 삼 학년 때도 보면 할 때, 하면서, 함에 따라 이거에 대해서 되게 구체적인 어떤 차이점들을 다 설명했지만은 고등학교 와서는 그렇게 많이 뭐 디테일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어, as는 그냥 우리가 그 흔히 알고 있는 전치사 as라고 구분을 해주시면 돼요. 전치사 as는 뒤에 명사가 들어가니까 그냥 단순한 어떤 신분, 뭐뭐로서 이런 식으로만 얘기를 하고 나머지 as들은 그냥 저 뜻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상관없습니다. 물론 저기에서 빠진 게 이유를 나타내는 때문에도 또 들어가죠. 그리고 양보를 나타낼 때도 또 들어가요. 어, 또 들어가는데 전반적으로 주어 동사 어순으로 넘어가게 되면 때라고 하든지 때문에라고 하든지 그냥 마음대로 해석하셔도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일치불일치가 아닌 이상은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since 역시 별표죠. since는 왜 별표냐 하면은 해석의 관점에서 별표입니다. 왜냐? 자, 왜, 왜냐하면은 since 같은 경우가 반드시 두 가지 측면으로 가야 돼요. since 다음에 과거 시점을 나타내는 표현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주어 동사의 덩어리가 완료형을 띠게 되는, 즉 현재 완료형을 띠게 되는 경우라면 이때 since는 무조건 뭐뭐 이래로 또는 뭐뭐로부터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이 과거 시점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그냥 과거 연도 아니면 어제 이런 말도 될 수 있지만 주어가 동사했던 이래로 이것도 둘 다 돼요. 다시 말해서 since 뒤에 그냥 명사 덩어리도 되고 주어 동사인데 뒤에 과거형도 반드시 들어갈 수 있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세요. 권혁이가 숙제를 하기 시작했던 이래로 유현우는 잠을 잘 수가 없다. 잠을 자지 못했다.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이런 거라든지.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until과 till은 뭐 그냥 뭐뭐 할 때까지라고 하고 동작 상태의 계속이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저거는 전치사로 쓰나 접속사로 쓰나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중학교 문법책에서 한 번씩 이런 얘기 나오죠. until이 맞느냐 by가 맞느냐 둘 다 뭐뭐까지라고 얘기할 때. 그럼 until을 쓰는 경우라면 나는 너를 기다리겠다 일곱 시까지 이러면 until이에요.
알겠죠? 기다리겠다 하는 게 계속 기다리는 거니까. 근데 나는 일곱 시까지 이 숙제를 끝내야 한다 하면 이건 by입니다. 왜? 숙제를 끝낸다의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아시겠죠? 자, 근데 이걸 갖고 뭐 문제 나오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냥 둘 다 까지라고 기억은 하세요. 아시겠죠? 차이만 그냥 그렇게 두면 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once 같은 경우도 뭐뭐 하자마자라는 말도 있지만은 일단 뭐뭐 하면이라는 말이 나올 경우는 이게 once가 만약 이렇게 쓰여가지고 일단 뭐뭐 하면에 주어 동사를 쓰고 콤마 찍고 나면 뒤에 어딘가 조동사 will 같은 게 보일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once가 다른 뜻도 있죠. 무슨 뜻 있습니까? 횟수로 한 번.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옛날 얘기할 때 once upon a time처럼 한때 뭐 이런 말 있죠. 한때라는 말로 해석되면 대다수가 동사 과거형으로 해석돼요. 과거 이야기야. 옛날 옛날에 그랬어염 저랬어염 이런 식으로. 그리고 횟수로 얘기할 때는 그냥 한 번 했다 두 번 했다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거지. 그러면 그거는 현재 완료 표현에서 많이 쓰인다 하는 거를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as soon as 같은 경우 뭐뭐 하자마자라는 말이 나오는데 요 표현도 잘 좀 기억을 해놔 놓으세요. 요 표현. 요 표현요. The moment, the minute, the instant 하는 말이 보통은 순간이라는 뜻으로 공통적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러면 뒤에가 주어 동사가 딱 들어가게 되면 주어가 동사하는 그 순간에 이런 얘기야. 그걸 다른 말로 풀어가지고 뭐뭐 하자마자라고 얘기하는 거지. 뭐뭐 하자마자. 자, 그리고 by the time 같은 경우는 뭐뭐 할 때쯤이면, 뭐뭐 할 때까지는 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거는 대부분 어, 문법책에 나오는 용어는 아니지만 미래 완료라는 표현에서 많이 쓰여요. 그래서 다음 달 말일쯤이면 뭐 현우는 그 프로젝트를 끝낼 것이다. 뭐 이런 거 will have pp 이런 식으로 많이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each time, whenever 이것도 별표 치세요. 요거 역시 독해에서 많이 나오죠. 뭐뭐 할 때마다 라고 얘기하는 거 every time, each time, whenever 이런 것들도 많이 쓰일 수 있다 하는 거 그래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the next time 같은 경우는 다음에 뭐뭐 할 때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러면은 다음에 뭐뭐 할 때, 다음에 주어 동사 할 때는 그냥 뭐뭐 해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명령문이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다음번에 교실을 나갈 때는 불을 끄는 것을 잊지 마라 뭐 이런 것들. 자, 그리고 요거 별표 하나 쳐주세요. Not until. 이거 서술형에서 많이 나옵니다. 보통요, 지금 얘는 직역을 이렇게 해놨잖아요. 뭐뭐 하기 전까지는 뭐뭐 하지 않다라고 얘기했는데 보통 문제에서는 이 말이 잘 안 나옵니다. 뒷말이 더 많이 나옵니다. 뭐뭐 하고 나서야 비로소 뭐뭐 하다. 이 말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나중에 예문 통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되게 헷갈리는 부분이긴데 직역했을 때와 의역했을 때의 어떤 차이점 이런 것들도 하나 말씀드리고, 야도 역시 별표이기는 합니다. 잘 안 나와서 그렇지.
No sooner 하는 말은 더 일찍, 더 빨리 된 것은 아니었다 하는데 더 빠른 것은 아니다 하는 말은 결국 동시동작과 뭔가 비슷한 개념이에요. 더 일찍 된 게 아니란 얘기는 그 순간에 동시에 일어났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이 뭐 나와요? 뭐뭐 하자마자라고 나와 있죠. 더 일찍 한 게 아니라 그 일찍보다는 그냥 그 순간에 동시에 뭔가 일어났다 하는 거. 그래서 이거는 도치 구문, 즉 주어 동사 자리가 바뀌는 그런 도치 구문에서도 자주 등장한다 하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가 안 되신 분들은 다시 영상 보세요. 아시겠죠? 첫 문장은 내가 계속 지금 유닛별로 포인트별로 계속 올려놓으니까 거기서 한 번 더 듣다가 뭔가 빠졌다고 느낌이 들 것 같으면 그때 내한테 질문을 해야 되겠지. 나도 설명하다가 빠져묻을 수도 있으니까. 그죠? 사람이니까. 자, 그래서 육백육십이, 육백육십삼 번은 일단은 내가 설명을 일단 skip하고 잠깐 쉬었다가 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육백육십사 번부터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육백육십사 번. 자, 이 문장에서 지금 동사는 read하고 waited입니다. 근데 지금 read가 아니라 read인 것 같죠? 자, the man read a book while he waited to see the doctor 합니다. 저 while은 지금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으로 우리가 타이틀을 공부를 했기 때문에 얘는 동시동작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 while 가지고 얘기할 때 양쪽 주어가 같으면은요, 대부분 동시동작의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고 내가 전에 말씀드렸어요. 그러면은 그 남자는 책을 읽었다. 뭐 하는 동안? 그가 의사를 보기 위해서 기다리는 동안. 근데 의사를 보기 위해서 기다린다 하는 말은 진찰받기 위해서 기다리는 동안 이런 말이지. 요건 따로 표시를 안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이거 해석 별로 안 되니까. 자, 그 다음에 by the time the food arrived, 그 음식이 도착할 때쯤 테이블에 있던 모든 사람은 starving 하고 있었다. starving 밑에 뜻 나와 있다. 무슨 뜻이고? 어, 굶주리다. 그러나 be동사의 ing니까 굶주리고 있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굶주리고 있었다. 그래서 by the time 다음에 주어 동사 여기 있으니까 얘는 진짜 동사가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꾸며주면서 얘가 지금 동사로 쓰였다 하는 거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빨리 진행을 할게요. 자, 그 다음에 My little brother laughs every time he sees this commercial 합니다. 자, 접속사 잡으세요. 누굽니까? 그럼 다시 할게요. 동사 잡으세요. 동사 두 개 누구랑 누굽니까? laugh하고 sees죠. 그러면은 여기 every time이 뭐가 되는 거다? 접속사가 되는 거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는 부사절이 되는 거지. 그래서 내 어린 남자 형제는 웃습니다. 뭐 할 때마다? 그가 이 commercial을 볼 때마다. Commercial은 상업 광고 이런 뜻입니다. 상업 광고. 참고로 나 대학 때 들었던 얘기인데요.
이 그 우리가 보통 광고 얘기할 때마다 쓰는 용어 중에 이 CF 하는 거 있거든요. CF. 이게 commercial film의 줄임말입니다. 근데 실제로 외, 미국인들은, 원어민들은 이거를 안 씁니다. 근데 대학 교수님이 그때 얘기하셨는데 이거 콩글리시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냥 단순 줄임말. 어, 그렇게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commercial film의 그냥 줄임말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냥 쓰는 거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next time you come across the same problem, please discuss it with me 합니다. 유현우 해석 한번 해봐라.
다음에 너가 같은 문제로 찾아온다.
응, 응. 여러분, come across가 무슨 뜻이죠? 밑에 있나 이거? 있네. 마주치다. 맞닥뜨리다 이런 뜻이에요. 다음번에 당신이 같은 문제를 맞닥뜨리게 될 때 please discuss with me 하니까 그것을 나와 함께 논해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please라는 말이 들어갔기 때문에 약간 공손하게 하는 말이겠죠. 그죠? 약간 존댓말 느낌으로 가는 거. 그리고 한 가지 좀 팁 하나 말씀드릴게요. discuss라고 하는 단어는 여기에 about이란 말을 쓰지 않는다 하는 것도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discuss 뒤에는 about이 안 들어간다. discuss 자체에서 이미 뭐뭐에 관해란 말이 숨겨져 있다 하는 거, 이런 것들도 잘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육백육십팔 번 별표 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여기서 no sooner 하는 말을 빼놔놓고 한번 끊어볼게요. 그럼 no sooner이란 말을 빼게 되면 I had seen this sport car 합니다. 나는 이 스포츠카를 봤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이 스포츠카를 봤었다라고 얘기하는 건데 지금 여기서 보자마자라는 말, 그럼 보자마자 하는 말은 곧바로 되지 않아서 하는 게 이 말 자체가 결국은 즉시 이런 뜻이거든요. 약간 즉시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나는 그 자동차를 보자마자 나는 알았습니다. 뭐가요? 내가 그것을 사기를 원했다는 것을 알았다 이런 얘기예요. 좀 다시 풀어서 얘기하면은 나는 이 스포츠카를 보자마자 나는 그 차를 사고 싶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내가 뭔가 깨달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특히 no sooner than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은 거기 아마 설명에 나와 있을 거예요. no sooner than 뭐뭐 하자마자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문장 제일 앞에다가 보내가지고 이렇게 쓰고 난 다음에 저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주어 동사가 도치가 되면서 I had seen 이런 식의 구조도 나옵니다. 요거 하나 좀 써놔 놓으세요.
이거. 이런 표현으로 뭐 서술형 문제에서 no sooner로 시작할 것, 뭐 주어 동사 도치를 할 것, 뭐 이런 식의 조건을 달아버리게 되면 얘부터 먼저 쓰고 그 다음 이 덩어리를 같이 이제 봐줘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시간의 흐름상으로 봤을 때도 자동차 저 스포츠카를 본 게 먼저고 그 다음에 사고 싶다가 그 다음이에요. 그래서 시간상으로 봤을 때 had 피피를 먼저 썼고 그 다음에 동사 과거형이 이어졌다 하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쟤네는 지금 수업하는데 왜 자꾸 들어오냐? 우린 계속 수업할 건데 이제. 자, 그 다음에 육백육십구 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쉽다 이거. 번역해봐라.
농부들은 바쁘다.
예. 예.
그들의 달콤한 감자를 고구마를
예, 하세요. 고구마를 뭐 쨌다고요?
수확하고 있었다.
Excuse me. Be busy ing. 뭐뭐 하느라 바쁘다.
수확하느라 바빴다.
수확하느라 바쁘다겠죠. 동사가 현재형인데. 동사 현재형이면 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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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쁘다. 아따가 안 나오잖아. 자, 뭐 하기 전에요? Before the first frost covers the fields. 계속해. 뭐 하기 전에. 이거 모르는 단어 있어요? 있으면 얘기하세요. 설명 안 해드릴게요.
땅이 서리로 덮이기.
야, 니는 이 생긴 꼬라지를 수동태로 바꿔보래야. 땅이 서리로 덮여버려야. 그냥 첫 번째 서리가 땅을 덮기 전에 이러면 되죠. 오늘 특강 때 수동태 했거든. 그걸 여기서 우려 먹어보러야. 어, 바로. 자, 그래서 첫 번째 서리가 땅을 덮기 전에 농부들은 감자를 수확하느라 바쁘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감자를 수확하느라 바쁘다. 자, 그 다음에 육백칠십 번 가보겠습니다. 자, for several years after they'd split up, Susan couldn't help but think of Jack once in a while 합니다. 자, 일단 for several years 하게 되면 몇 년 동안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split up 하는 말이 split up, 헤어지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split up 하는 말이 그 밑에 있을 거예요. 분리하다, 헤어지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러면은 그들이 헤어지고 난 지, 아, 헤어진 지 몇 년 동안에, 그러면 여기서 뜬금없이 수잔이, 여 they가 누구냔 말이야. 수잔은 지금 나왔어. 그 다음 한 명 누가 나와요?
제
잭이 나오죠. 그럼 얘네 둘이가 지금 헤어졌다는 얘기잖아. 그지? 자, 그래서 수잔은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다. 누구를요? 잭을요. Once in a while. 이따금씩. 가끔씩. 둘이 어떻게 헤어졌는지는 모르겠지만 음, 어쨌든 수잔이라는 여자아이가 잭이라는 남자아이에 대해서 가끔씩 생각하는 것을 멈출 수가 없었다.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이런 이야기죠. Couldn't help but 했으니까 요거 숙어 한 번만 더 말씀드릴게요. 원래대로 얘기하면은 cannot 또는 can't 다음에 help 다음에 but 동사 원형 이 구조 얘기하는 건데 임마의 사촌이 바로 누구냐 하면은 cannot 다음에 help 다음에 뭡니까? 내가 하겠습니다. ing. 같은 뜻이죠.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다시 적어드릴게요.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숙어 표현으로 많이 등장하는 이야기니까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육백칠십일 번 once일까요? till일까요? 이 문제는 완전 해석의 문제입니다. 왜? 문맥상 알맞은 걸 고르라 그랬지 어법상 알맞은 걸 고르라는 얘기가 아니거든요. 문맥상이야.
원스.
자, 그럼 once를 넣어서 유현우 씨 해석 한번 해보세요.
일단 너의 냉장고에 와이파이가 연결된다면 너는 너가 집에 있지 않을 때도 냉장고의 안을 볼 수 있다.
어. 어허. 어허. 완벽해. 자, 일단 와이파이가 당신의 냉장고에 연결이 된다면 여러분은 그것 안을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뭐 할 때? 당신이 집에 없을 때조차도 라고 얘기하죠. 저거를 till을 넣어버리게 되면 와이파이가 냉장고에 연결될 때까지, 그럼 아직 연결 안 됐다는 얘기잖아. 그죠? 여러분은 집에 없을 때에도 그것 안을 들여다볼 수 있다. 그리고 또 와이파이 와 설치하는데. 맞잖아. 그럼 반대로 가야 되잖아. 그러면 till이 답이 될 것 같으면은 와이파이 설치돼 버리게 되면 냉장고 속을 못 들여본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 봤을 때는 와이파이를 가지고 오늘의 쇼츠다. 아, 이런 소리 한 번씩 울리면 여기가 부산인 것 같아. 그냥 한 번씩 백고동 소리 나는 것처럼. 어, 한 번씩 그럴 때 있거든요. 어, 꽝 하면서 막 소리 나는데 아, 얼마나 정겨운지. 부산 앞바다에서 수업하는 것 같아. 자, 어쨌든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point 육십삼 갑니다.